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요새 무더운 여름에 일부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굉장히 요새는 밖에 나가기 힘들고 게임방에도 가기 힘든 그런 상황이 많이 도래했었는데, 그래서 요번에 칠월에 새로운 신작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바로 요번에 칠월에 최고의 신작, 그리고 가장 기대작으로 뽑히는 엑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해요. EXA 같은 경우엔 요번 칠월에 가장 기대가 되는 스타일리시 액션을 표방한, 그리고 가장 중점으로 생각하고 있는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로 현재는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데빌메이 크라이 같이 스타일리시 전투, 그리고 이펙트가 잘 터지는 그런 게임을 굉장히 선호하고, 거기에 따라서 엠엠오알피지가 그런 게임으로 나오면 어떨까, 그리고 모바일 게임으로 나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했는데, 거기에 맞춘 조금 저에게 입맛에 맞는 그런 엠엠오알피지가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약간 양산형 게임과는 다르게 그래픽도 굉장히 괜찮았지만 전투 시스템에 액션을 더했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대가 되긴 해요. 하지만 이 게임의 큰 장점은 아마 보기 힘들지만 요새 많이 시도가 되고 있는 그런 배틀로얄 시스템이 착안됐다는 점이고, 그 게임 내에 배틀로얄 컨텐츠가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높은 평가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틀로얄과 액션 스타일리시를 합친 게임이라면 굉장히 자동 게임이 아니라 손컨 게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많이 생기네요. 아직까지는 국내에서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과거에 있었던 유튜브 영상에서 보면은 굉장히 괜찮은 그래픽을 뽑아내고 액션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테스트 영상밖에 볼 수가 없어서 조금 많이 아쉬운데, 이제 앞으로 공개될 엑사에 대해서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오를 법해요. 깔끔한 유아이와 그리고 점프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타겟 락도 있어서 액션성이 굉장히 고조가 되고, 그리고 그래픽적으로 쓰리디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그런 모습입니다. 과거에는 뭐 유아이가 많고 아이콘이 많아서 조금 캐릭터가 <laughs> 자동 사냥이 아니면 사냥하기 힘들 정도, 그리고 액션을 보여주기엔 좀 한계가 느껴졌는데, 이번에는 좀 유아이 자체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캐릭터가 wide view라서 조금 더 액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 영상에도 보시다시피 한 개의 주인공 캐릭터, 컨트롤이 가능한 캐릭터로 다량의 캐릭터를 쓸어 담는 약간 hack and slash 맛도 조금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엑사 공식 홈페이지에 사전 등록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십일만 삼천 명 정도 지금 사전 등록을 해놓은 상태고, 구글 플레이 그리고 앱스토어에서 사전 예약이 가능한데, 이 사전 예약만 해더라도 십만 원어치의 상품을 미리 받을 수 있는 찬스라니까 꼭 좀 챙겨두시면 좋겠네요. 거기에다 공식 카페까지 가입을 하게 되면은 탈것 화이트버드까지 준다고 하니까 엑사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배틀로얄 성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과금보다는 중국형 양산형 게임보다는 그래픽과 호쾌한 액션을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전 예약과 공식 카페 동시에 가입하셔서 챙기실 거 다 챙기시고 나서 엑사에서 한번 화려한 액션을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데빌메이 크라이급만 돼도 나는 기대가 된다. 어.